의정부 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 공사 현장 및 입지 완벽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의정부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에서 코스트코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팔 분에서 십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사계절의 변화가 기대되는 부용산 및 단지 옆으로 부용산 산책로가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단지 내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공원형 단지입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칠 호선 연장이 예정된 탑석역을 이용할 수 있고 지 육천백 번 광역버스가 잠실로도 운행 중에 있어 서울 출퇴근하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 시에도 구리 포천 고속도로와 인접해 서울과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수자인 디에스티지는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랑 중학교 예정부지가 있어 아이들 등하굣길이 안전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변으로 유해시설이 전혀 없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정부 고산 수자인은 오월 입주를 앞두고 현재 한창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대단지 그리고 뛰어난 입지까지 모두 갖춘 의정부 고산 수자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스마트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다시 찬바람을 동반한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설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